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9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7시 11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동원산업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원산업은 이제 플러스 3.97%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현재 주가는 24만 8,500원이죠. 자, 동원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이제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린 종목인데, 제가 이제 일본 기준에서 보게 되면은 제가 가격이 이제 상승 돌파 시 이제 돌파 매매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시간 방송에도 좀 이제 그 구독자분 이제 요청으로 인해서 제가 리뷰를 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 그래서 개별 영상으로도 제가 11월 29일 날에 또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11월 29일이면은 이제 딱 이 시점이에요. 이 시점. 이 시점이고, 뭐 과거 이 영상을 이제 보시게 된다면은
위대한
네, 광고가 나오네. 광고 끝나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마 이런 이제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과 이런 이제 상승하는 트렌드 채널이 이제 이탈 시 제가 이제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오후 3시 46분께 또 영상 또 이제 좀 확실하게 나오는 지금 그런 국면에 보시면 이렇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이제 부분이죠. 지금 상황에 대한 그런 부분, 이렇게 이제 그림이 이제 진행이 됐죠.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과 상승하는 트렌드 채널에 이렇게 이제 트라이앵글 패턴으로 진행이 되다가 결국에는 가격이 올라가는, 그리고 여러 이제 저항 레벨에서 저항을 이제 한번 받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진행이 됐죠. 이때가 이제 11월 29일이고, 시간이 지나서 딱 보게 된다면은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가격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이제 그 트렌드 채널 이제 유지를 이제 해주면서 장대 양봉이 한번 터지고 저항 레벨에서 이제 저항을 받고 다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확실하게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지금 진행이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그 캔들에 대한 관점을 이제 현재 시점에서 보게 되면은 1월 8일 기준으로 조정이 좀 나왔어요. 조정이 좀 나왔는데 만약에 이게 가격 빠져주게 된다면은 매수 시점으로 봐야 돼요. 가격 빠져주게 된다면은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이제 보는 게 맞습니다. 가격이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제 26만원대에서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이 나오게 되는 걸로 이제 해석을 해주시는 게 맞고요. 이미 이제 트렌드 채널 이탈이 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계속적으로 상승에 대한 그림으로 이제 갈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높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동원산업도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아주 정확하게 잘 진행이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지금 이제 현재 시점에서 제가 보는 관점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동원산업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또 멤버십 이제 또 진행을 이제 작년 그 12월 18일이죠. 이제 한 달 전부터 제가 이제 시작을 이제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멤버십 이제 관련해서 이제 영상도 제가 이렇게 이제 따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 영상도 이제 한번 참고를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동원산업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